이천구 년도 삼 회차 유통관리사 유통정보 파트 기출 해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풀어오셨으리라 믿고요. 자, 팔십일 번 밴과 칼스에 대한 설명. 거리가 먼 것은? 정답은? 밴은 Value Added Network죠? 얘는 누구랑 항상 같이 다녀요? 이디아이랑 같이 다니죠, 그죠? 이 칼스는 책에 보면 잠깐 언급이 되죠, 그죠? Commerce at Lightspeed 뭐 이런 식으로, 그죠? 나오는데 설명 중에 틀린 것은? 정답은 삼 번. 인터넷과 칼스를 접목하면 보안 측면에서 효율적이다. 이 칼스도 보면 그 채널상에 있는 혹은 공급사슬망 안에 있는 업자들끼리 정보 공유를 하는 거예요. 반응 체제 굉장히 좋게 하고 자동화하는 그런 거기 때문에 보안성이 필요하잖아요. 그럴 경우 인터넷이 나아요? 아니면 밴망이 나아요? 밴망이 좀 더 낫죠, 그죠? 밴망 완벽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보안 체제가 훨씬 더 좋습니다. 인터넷보다는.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었던 그런 문제고요. 그리고 또 하나 사 번. 유통 밴을 통해서 경, 경쟁업체 판매 정보까지 파악할 수 있다. 그죠? 요것도 틀린 내용이에요. 우리가 정보를 공유한다고 해서 내 정보도 다 보여준다라는 뜻은 아니에요. 서로 공유해야 될 부분의 영역만 공유를 해주는 거지 전부 공유한다는 의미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수 정답이어서 삼 번과 사 번. 원래 최초 정답은 뭐였겠어요? 사 번이었어요. 사 번이었고 이 삼 번이 이제 이의 제기를 하도 많이 받아서 아무래도 밴이 훨씬 낫잖아요. 그죠? 아무래도. 팔십이 번 유통정보 시스템 transaction 중심의 데이터 특성으로 부적절한 것은? 그냥 유통정보 시스템에서 움직이는 데이터의 특성이에요. 정보의 특성. 부적절한 것은? 정답은 삼 번. 낮은 수준의 정규화를 요구한다. 정규화가 뭐예요?
정규화는 구조화, 그죠? 원래 우리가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은 가장 작은 프로그램부터 봤을 때 가장 단순하고 반복되고 이런 것들부터 아주 구조화된 것부터 시스템화 시킨다고 했죠, 그죠? 유통정보 시스템들도 소위 이제 작은 시스템들이 모여서 큰 시스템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낮은 수준의 정규화를 요구한다? 이거는 이제 어, 비약이죠. 그죠? 위쪽으로 상위 시스템으로 갈수록 비구조적이 되긴 하지만 낮은 수준의 정규화를 요구하지는 않아요. 대부분의 시스템은 정규화되고 높은 수준의 정규화된 부분에 대해서 답 혹은 힌트를 얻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팔십삼 번 바코드에 대한 설명. 옳은 거예요, 이번에는. 정답은 소스 마킹과 in-store marking. 맞죠, 그죠? 일 번은 뭐가 틀렸어요?
자율적인
자율적으로. 제조업체 코드는 누가 정해줘요? 우리나라에서의 그 지에스 원 바코드의 제조업체 코드는 누가 주는 거예요? 대한상공회의소 유통물류진흥원에서 줍니다. 이번에 설명 뭐가 틀렸어요? 우리나라의 코드는 팔팔공, 오오공이 아니라 팔팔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삼 번 뭐가 틀렸어? 유피씨랑 칸이랑 같이 오면 안 되죠, 그죠?
유피씨
회원국으로 칸 시스템을 쓰고 있다. 말이 안 되죠, 그죠? 유피씨는 유씨씨라고 하는 기관에서 만든 거고, 얘는 이에이엔 인터내셔널이라.
예.
지금은 뭐예요? 지에스 원이죠.
됐어.
둘 다 합쳐져서 이에이엔을 기준으로 해서 합병이 된 거죠, 그죠? 인수합병 된 거. 팔십사 번 전자화폐 전자지급 시스템 요건 적합하지 않은 것. 정답은? 몇 번? 지수씨 몇 번? 삼 번. 뭐가 틀렸어요?
합법
이 설명이 뭐예요? 송신자와 수신자가 합법적인 사용자임을 증명하도록. 뭐에 대한 설명일까? 무결성이 아니라? Authentication이 인증이죠, 인증. 인증에 대한 설명이에요. 인증에 대해서. 무결성은 데이터를, 그죠?
결정 결정
오고 가는 가, 과정에서 어떠한 그 조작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없는 환경, 이런 것들을 제공한다.
오분
그죠?
팔십오 번 유엔에스피에스씨는 뭐예요? 무슨 코드? 유엔에스피에스씨는 무슨 코드? 그러면 끝난 거예요. 그죠? <laughs> 지금까지 배웠던 바코드들은 다 무슨 코드? 목적이 뭐? 목적이 식별, 목적이 식별 코드고, 유엔에스피에스씨는 분류 코드입니다. 무슨 용? 전 세계에서 사용되는 전자상거래에서 판매되는 모든 상품에 대한 분류. 전자상거래의 분류 코드예요. 설명이 틀린 것. 정답은 사 번. 이런 문제가 나올 때마다 교수님이 항상 얘기하는 건 텍스트보다는 숫자나 영어가 훨씬 더 눈에 잘 띄고 빨리 푸는데 도움이 된다. 사 번에서 segment, family, class, commodity 각 레벨별로 몇 자리씩? 두 자리씩이에요. 총 여덟 자리 코드다.
여덟 자리.
정답은 사 번이겠죠. 이어서 갈게요. 팔십육 번. 판매 예측 결과. 뭐 수요 예측일 거예요. 그죠? 수요 예측. 마케팅 쪽에서 하는 걸 거예요. 그죠? 유통환경의 변화에 따라 변동되는 정도를 알기 위해서 수행하는 분석 방법은 무엇인가? 유통환경 변화에 따라 얘가 달라진다는 거죠. 얘에 따라서 얘가 달라진다.
음.
정답은 회귀분석. 회귀분석. 인과형 모델인 거예요. 인과형 모델. 인과형 모델. 민감도는 뭐 탄력성이랑 비슷하다고 그랬죠. 어떤 어, 변화의 비율이 어, 결과에 어떤 변화의 비율을 만들어냈느냐, 그죠? 그게 얼만큼 민감하게 탄력적으로 반응하느냐, 그걸 얘기를 하는 거고. 그죠? 그래서 민감도 분석도 인과형 모델이기 때문에 복수 정답이 된 문제. 나중에 최종적으로. 얘도 인과형 모델, 얘도 인과형 모델. 최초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 추가된 거. 팔십칠 번. 암호화 기법이에요. 암호화 기법. 맨날 나온다고 했죠. 안 빠져. 적절한 것은, 부적절한 것은. 틀린 설명.
명호 씨 몇 번? 괜찮아요. 뭐든지 try가 중요한 거예요. 그죠? try 하면 절반 한 겁니다. 정답은 삼 번. 뭐가 틀렸을까?
비밀키로.
전자서명은 수신자가 자신의 비밀키로 만든 암호화된 메시지이다. 전자서명은 보안을 높여주는 거예요? 낮추는 기법이에요? 전자서명이라는 걸 사용할 때는 보안성을 높이기 위한 거예요? 낮추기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데이터를 보내는데 전자서명이라는 것을 끼워서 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 뭐 인터넷에서 보면 뭐 서명키가 맞지 않습니다, 뭐 이런 식의 것들이 뜰 때가 있어요. 프로그램 같은 거 깔 때도 마찬가지고. 이 전자서명은 보안을 높이기 위한 작업이에요? 낮추기 위한 작업이에요? 높이는 거예요. 높이기 위한 방법이기 때문에 때문에 공개키 암호화 방식을 쓰겠어요? 비밀키 암호화 방식을 쓰겠어요? 공개키 암호화 방식을 써요. 그래서 수신자가 자신의 비밀키로 만든 암호화 메시지. 공개키 암호화 방식이라면 수신자가 자신의 비밀키로 만든 암호화된 메시지를 받는 게 아니라 수신자가 공개해놓은 공개키를 송신자가 받아다가 암호화시켜서 보내주는 거죠. 그죠? 그래서 풀어낼 때는 뭘로 풀어내요? 수신자는 자신의
비밀키로.
아셨죠? 팔십팔 번. 포스 시스템 매출 분석. 그러니까 소프트 메리트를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매출 분석에 속하는 것은 정답은 이 번. 상품별. 이거 너무 <laughs> 어렵게 생각하시면 오히려 문제죠. 그죠? 포스에는 단품별로 매출이 얼만큼 났는지가 체크가 되는 거예요. 그죠?
팔십구 번. 균형 성과표 비에스씨죠. Balanced scorecard에 대한 설명, 부적절한 것은. 아까 이제 뭐 나온다 그랬죠? 에바. 에바가 좀 더 잘게 찢어지면 에이비씨예요. Active Based Costing. 거기서 Balanced Scorecard가 되고, 그 다음에 스코어, 그죠? 스코어 모델까지 가거든요. 더 많아요. 근데 대표적인 네 가지를 얘기를 하거든요. 틀린 것은 일 번이죠. 아까 이제 스코어 모델 얘기했었죠. 스코어 모델은 suppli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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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ufacturer, customer, customer, customer 이 관계. 이게 기본 스코어 모델이에요. 이 안에서 plan, source, make, deliver, return 이런 활동들이 일어나죠. 그죠? 이런 측면에 대한 평가가 있는 거예요. 스코어 모델. 그대로, 그죠? 스코어 모델이에요. 일 번의 설명은 스코어 모델. 구십 번 데이터 mining. Data mining은 어디서 일어날까요? 티피에스, 아이알에스, 디에스에스, 그 다음에 이아이에스 이렇게 있으면 어느 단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Data mining은? Mining 캐내는 건 쉽다, 어렵다? 어려운 거예요, 그죠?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아주 정형화된 그런 답을 만들어내는 티피에스 거래 처리 시스템이나 아이알에스 단은 아니에요, 그죠? Mining 정도, 그죠? 다면평가 분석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려면 적어도 이제 아이알에스 위쪽, 디에스에스 위쪽으로 올라가요. 거리가 먼 것은
일 번, 일 번, 일 번.
정답은 일 번. 데이터베이스 구축 전에 적용된다. 이건 이제 컴퓨터 구조를 모르면 그런 거죠. 우리가 뭔가 분석을 하려면 필요한 정보 소스원이 뭐예요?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는 컴퓨터, 그죠? 데이터 warehouse라는 것. 여기서 각각 뽑아가지고 기존에 정형화된 답을 뽑아내지 않았던 것. 그걸 mining 해내는 거예요. 그죠? 전이 아니죠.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야 그 후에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Data warehouse도 읽기 전용 데이터베이스랑 똑같은 의미예요. 그죠? Data warehouse도 저장소이기 때문에. 구십일 번. 에이비씨 분석. POS 데이터를 통한 에이비씨 분석. 이건 뭐예요? Active Based Costing이 아니에요. 그죠? 활동 기준 원가라는 뜻이 아니라 재고, 그죠? A형, B형, C형 재고로 나눠서 맞게끔 처리한다. 설명으로 부적절한 것.
사 번,
정답은 사 번. T군 상품은 철저한 관리 방식이 아니라 방식이 아니라 맞아요.
최선.
그렇게 얘기해요. 달라. 뉘앙스에 따라서 딱 달라져요. 그죠?
최선.
최소화하면서도 결품이 크게 일어나지 않고 서비스율의 저하를 크게 일으키지 않고 그렇게 하는 거죠. 보, 보통은 이제 다품종 소량 편의품들이 많죠. 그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구십이 번. 어, 전자세금 계산서 제도 도입. 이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것. 정답은 이 번. 개인 사업자를 포함한 모든 사업자는 이천십 년 일월 일일부터 의무적으로 도입해야 된다. 보통 이렇게, 이렇게 공지해주면 보통 일 년 정도 유예기간이 있죠, 그죠? 네. 시범적으로 하고, 뭐, 이천십일 년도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문제가 좋은 건 아니야. 이런 건 안 나와. 다음부터는 안 나와. <laughs> 이런 거 안 나오고, 이전에 교수님이 설명했던 것 중에서 뭐, 사업, 그 사업자의 종류가 있었잖아요. 그죠? 그죠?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 중에서도 제일 많은 형태 주식회사, 또 뭐 설립 요건이나 이런 것들도 다 바뀌었어요. 그런 문제는 안 나와요, 이제는. 낼 건더기가 없어졌어요. 에스크로 문제. 에스크로 문제도 되게 많이 나왔었는데. 얘도 이제 내기가 애매해졌어요. 정답은 이제 다 적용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peer to peer에는 다 적용을 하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답은 몇 번일까요? 지금 정답을 얘기했어요.
사,
정답은 사 번이에요. 오만 원 이상, 오만 원 이하도 다. 옛날에는 십만 원이었어요. 십만 원 이상이면 무조건이었는데 지금은 오만 원 이하도. 구십사 번 이차원 바코드에 대한 설명. 틀린 거. 정답은?
삼 번, 삼 번.
뭐가 틀렸어요?
스태킹.
스택형이 아니라? 매트릭스. 스택형은 뭐다?
피디에프.
피디에프 사일칠. 외워지죠? 피디에프 사일칠. 피디에프만 외워도 나중에 사일칠이 외워진다고 했었죠. 외워집니다.
복원됩니다. 그죠? 일부 찢어지면 복원 다 되고요. 정도, 저, 저 많은 데이터를 어, 기입할 수 있고요. 피디에프조차도 완전 스택형은 아니죠. 그죠? 스택형으로 시작해서 매트릭스형의 중간에 있다가 스택형으로 마무리 짓는다는 차이가 있을 뿐이지. 한글 표기가 가능한 것.